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2차항을 싹 빼버리면 1차가 남아 안 남아? 그렇게 푸는 방법이 있거든. 그 다음에 선생님 2차를 빼니까 2차를 싹 다 없앨 수가 없습니다. X제곱은 몇 차야?
2차.
XY는 2차입니다.
1차.
XY에 대해서는 2차잖아.
네.
X 곱하기 Y는 몇 차야?
2차예요.
X의 몇 차야?
2차.
Y는 XY에 대해서는 3차.
1차. 2차. 네?
X 2차, Y 1차 더해서 3차라 그러잖아.
아.
맞아, 맞아.
머리 아프다.
<laughs>
처음 알았어.
그래서 X 곱하기 Y는 우리가 그냥 몇 차식이냐 그러면 얘는 누구랑 특정을 안 했지.
네.
X만 생각하면 몇 차야?
1차.
Y만 생각하면.
1차.
근데 아무 말 없이 몇 차식이냐 그러면 2차야. X 1차, Y 1차 합해서 몇 차? 2차식.
XY가 2차식이라고요?
예, XY 2차식.
진짜요?
예. 그럼 얘는 XY 몇 차식이야?
3차.
3차입니다. 3차. 오케이? 어? 그래서 이 2차항을 수거했는데 X제곱을 없으니까 얘가 남고 XY를 없애버리면은 X제곱이 남고 이러면 2차가 싹 다 없어져 안 없어져? 안 없어지는 경우도 있겠어 없겠어?
있어요.
그런 경우는 마지막에 뭐 하냐?
0대
상수항 소거를 한다 했어. 보통 상수항 소거라고 돼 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상수항을 뭐 만들자? 빵 만들자. 빵 만들자. 이렇게. 조금 전에 상수항을 빵 만들면 뭐 할 가능성이 생겨?
인수분해.
예, 상수항을 빵 만들어버리면 이놈이 다시 인수분해 될 가능성이 생깁니다. 그럼 인수분해 되면 뭐야? 조금 전에 1단계에서 인수분해해서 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요 순서인데 교과 과정이 지금 요까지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이 책에 보니까 나와 있더라고요. 교과 외 과정이라고 돼 있어요. 요 두 놈을 뭐라고 돼 있다? 교과 외 과정이 돼 있는데 글쎄 이거는 아마 학교 선생님들도 좀 적응이 어려울 것 같아요. 당분간은 좀 시험이 될 수도 있어요. 자, 다시 한번 2차 연립방정식 풀어라. 그러면 2차, 2차는 어떻게 한다? 기본적으로 뭘 만들어야 돼?
1차.
1차 만드는 방법이 뭐야? 첫 번째, 인수분해한다. 그럼 언제 인수분해 되는 거야? 상수항이 반드시 뭐인 것만? 빵인 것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빵 아니면 쳐다보지도 마. 아니, 인수분해 탈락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걸 갖다가 막 인수분해 이항해가지고 막 짝짓기 하고 있고 <laughs> 이러면 안 됩니다. 알겠어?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야?
2차.
2차수가 안 되면은 뭐 한다? 상수는 무슨 말이야? 빵 만들자. 빵 만들면은 뭐가 될 가능성이 생긴다? 인수분해. 쌤 만약에 빵이 되는데 인수분해 안 되면 어떻게 해요? 나도 못 풀어. 뭐 나라고 특별한 방법이 있어? 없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것만 시험에 나온다. 근데 여러분들은 아마 교과 과정이 요까지만 지금 하자라고 돼 있는데 교과서를 한번 확인을 해봐요. 이 책에는 그렇게 소개가 돼 있어요. 그러면 자, 딱 계산 문제니까 하면 돼, 안 돼?
돼요.
그럼 가자. 거기 10 몇 번? 16번. 자, 여기는 안 풉니다. 왜 안 풀겠어? 너무 쉬우니까.
쉬워서.
지금 이게 되게 쉽죠.
이건 집에서 해결하세요. 계산은. 자, 거기 뭐라 돼? 3x. 아, 그래도 한 개는 하자. 2다 또. 자, 2차 연립방정식이죠. 예, 1차, 2차. 어떻게 푼다? 누구 없애고 싶어? 이게 y를 소거하는 게 예뻐, 안 예뻐? 그럼 이항하면 y는, 이항하면은 3x 마이너스 2가 y잖아. 맞아, 맞아.
네.
그래서 y를 여기에 집어넣으면은 y가 소거되고 x만 남아, 안 남아?
남아요.
그래서 2x제곱 마이너스 3x의 y가 3x 마이너스 2 플러스 3x 마이너스 2의 제곱은 0 이렇게 됩니다. 계산하기가 귀찮았어. 자, 얼마야? 마이너스 9 x제곱 플러스 얼마? 6x 제곱하면은 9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4는 0.
9x 제곱 마이너스 12.
없어지고 2x제곱 이거 뭡니까?
10.
마이너스 6x 플러스 얼마? 2로 나누면은 인수분해 뭐야? 답은 1, 답은 2. 그래서 x가 얼마? 1이지. 그러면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여기 집어넣어. x 1 집어넣어 y가 얼마 나오나? y도 1 나와 안 나와? 한 개. 또 x가 얼마? 2일 때 2 집어넣으면 6에서 2 빼 y는 4.
Y는 4.
끝. 이렇게 답 쓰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한 문제는 꼭 나옵니다. 이 계산 문제는 학교 시험에. 그 다음 봐. 이제 몇 차 있어? 몇 차? 어? 2차, 2차 있는 거. 근데 여러분 뭐밖에 안 나온다고 그랬어?
인수분해.
아, 정말 한번 봐야 진짜 궁금해. 시험 문제. 진짜 이거밖에 안 나올지 이런 것도 낼지 선생님 괜히 궁금합니다. 여러분. 자, 봅시다. 17번. X제곱 마이너스 xy 또 마이너스 2y제곱 제로 2차 x제곱 플러스 2y제곱은 요거 풀어라. 상수항이 빵 돼 있어 안 돼 있어?
있어요.
그러면 얘 딱 봐. 좌변 봐. 인수분해 되는 놈이 안 되는 놈이? 되죠. 응. 2xx 2y 빼기 y 어디 마이너스? 이게 마이너스지. 그래서 x 빼기 2y 잘 봐. 요렇게 되고. 그럼 두 개 곱해서 0 되는 게 뭐 있나? 이거 0 또는 뭐야?
19.
0이지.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 풀어야 되겠지. 근데 이게 되는 놈 몇 개 있어?
네.
두 개 있으니까 이거 두 개 푼다는 뜻은 얘하고 얘 한번 풀고 또
에어.
이해하고
얘하고 얘 풀고. 그래서 쉽게 말해서 아, 요 연립방정식 해는 x 빼기 2y는 0하고 누구? X 더하기 2y 제곱 이퀄 6 풀고 또는 뭐야?
S 플러스
X 더하기 y는 0 또 이거 풀면 됩니다. 이해가 됩니까? 그죠? 그래서 뭐 하면 되나? 자, 누구 이거는 x가 낫네. x가 몇 y야?
2y.
2y지. x 2y 제곱하면은 4 y 제곱 더하기 2y 제곱 얼마?
4y 제곱.
6. 6y 제곱이 6이니까 y 제곱은 1.
1.
y는 뿔마 1.
뿔마 1. 1.
맞아 맞아. 그 y가 1이면은 1 집어넣으면 x가 2y지.
Y 1집 x는 얼마야?
2
2. 다음 y가 마이너스 1이면은 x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됐나? 그럼 얘는 자 누구 소각? Y 소각할까? X 소각하자. X. X는 뭐야? 이항하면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Y.
x는 마이너스 2. 집어 제곱하면은
y 제곱
Y 제곱.
더하면은 나누면은 맞지?
3y 제곱. 네.
그러면 y가 루트 2면 x는 부호가 반대지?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루트 2 되고 또 y가 마이너스 루트 2면 x는
마이너스 루트 2 루트 2
그래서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온 줄 아나? 두 개에 대해서 제일 큰 거가 이런 식으로 나와. 이게 답이 몇 쌍 나왔어 총?
넷쌍
네.
4개 나왔지? 4개 나왔을 때, 뭐 이렇게 돼 있나? 4개 나왔을 때 두 개 대해서 가장 큰 거 구하라. 뭐 두 개 대해서 가장 작은 거 구하라. 아니면 제곱의 합이 제일 작은 거 구하라. 이런 식으로 막 나옵니다. 아니면 좌표평면 4점을 찍을 때 그 사각형의 넓이 구하라. 뭐 이런 식으로.
아, 극혐이다.
네, 귀찮죠, 그죠?
진짜 어이없다.
그런 식으로 된다. 그래서 이제 인수분해 한 거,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그러면 딱 봐라, 뭐 나오나 이 책을 딱 보면은. 헉. 자, 그 다음에 추가가 하나 돼 있어. 이건 뒤에 나옵니다. 이 책은 이 뒤에 나옵니다. 이건 교과 외 과정이다 해서 따로 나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잘 봐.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푸는 방법은 뭘 만들었다?
1차.
1차.
아직 이 두 개를 안 풀었지만은 이 2차 두 개를 이용해서 뭐 1차를 만들기만 하면 풀 수 있다라는 걸 이용한 거고, 이거 말고 다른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시험이 잘 안 나와요. 거의 계산 문제가 나옵니다. 네, 다른 게 뭐냐면은 바로 이겁니다. 합곱을 이용하는 거. 자, 보세요. 자, 만약에 합이 세모야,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곱이 네모야. XY 구하라. 이러면 이게 이해가 되려나? 합한 게 얼마?
세모.
곱한 게?
네모.
네.
근데 XY 구하라. 사실은 이거 그냥 풀면 돼, 안 돼? 몇 차?
1차 1차
얘는 Y 속에서 대입하면 X가 2차 방정식 풀면 끝이죠.
네.
그런데 우리는 내가 X하고 Y를 구해야 되는데 둘이 합하고 둘이 곱한 거 말면은 이 XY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잘 봐라. 자, 알파 플러스 베타가 세모야. 알파 곱하기 베타가 네모야. 그러면 우리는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합한 게 세모지.
네.
세모 x 플러스 곱 이꼴 제로의 두 근이 누굽니까?
알파 베타.
알파 베타잖아. 맞아 안 맞나?
네.
맞아 맞아. 두 개 합한 게 세모고 두 개 곱한 게 네모면 x제곱 마이너스 합 x 플러스 곱 이꼴 제로의 두 근이 알파 베타 맞아 맞아. 아니 그러면 얘 xy 합한 게 세모고 곱한 게 네모니까 이 xy는 t, 이 x가 있으니까 t제곱 마이너스 합한 거 세모 t 플러스 네모 곱 이꼴 제로의 두 근이 누구야? xy 돼 안 돼?
XY.
맞나? 근과 계수의 두 근의 합이 얼마야? 맞아, 맞아.
맞아요.
곱이 얼마야? 이걸 이용해서 풀자 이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은 합곱이 주어지면은 이걸 속에서 풀 수도 있어 없어?
있어요.
그렇게 하지 말고 합곱이 주어지면 바로 요 방식, 이 2차 방식 그냥 풀면 끝이지. 풀면 바로 그 두 놈이 뭐야? X와 근이더라 이 말이야. 이걸 이용해서 풀자. 그럼 언제 씁니까 이거는? 이거는 그냥 속해도 돼 안 돼? 1차, 2차 이거 속해도 되잖아 그냥. 이거 몰라도. 근데 복잡한 식, 대칭형이라 그래서 X하고 Y를 바꿔도 변함이 없는 거, 이런 거. X하고 Y를 바꿔 집어넣어도 똑같아 안 똑같아?
같아.
그죠? 곱하기 있는 거, 뭐 세제곱의 합이 있는 거, 이런 거. 이런 식 대칭식이라는데 이렇게 되어 있는, 물론 3차는 안 나오겠죠. 이렇게 되어 있는 놈들의 방정식은 굳이 사문자를 없애려고 하지 말고, 아, 요렇게 주시면 우리 뭐만 알면 된다. X 더하기 Y 알고 X 곱하기 Y만 알면은 요 2차 방식의 두 근이 답이다를 이용해서 풀 수가 있다는 뜻이야. 이거 요것만 이해하면 됩니다.
네.
2차 방식 만들어서 풀자 이 말이야. 그렇게 풀어보자 그런 뜻이야. 자, 그러면 지금 알듯 말듯 그럼 문제 한번 봅시다. 네, 자주 나오냐? 아니, 자주 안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냥 방법이 하나 있다는 걸 추가로 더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돼요. 거기 말하 뭐라고 돼 있어? 168이지. 1번 보면 합이 얼마를 했어? 3이지. 곱이 얼마야?
2.
사실 너무 쉽다. 1, 2잖아. 답이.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럼 어떻게 하자? 어머나, 합이 3이고 곱이 2니까 뭐야? X, Y는 2차방 T제곱 마이너스 뭐야? 3T 플러스 곱 이퀄 제로의 두 근이잖아.
네.
그럼 인수분해 돼야 안 돼?
돼요.
그게 T가 뭐야? 1 또는 2지.
네.
그러면 X가 1이면 Y가 얼마? 반대로 X가 2면 꼭 반대되는 거 답을 써줘야 됩니다. 이해가 됩니까?
네.
그죠? 마지막. 자, 그러면은 이거 간단한 거지. 그죠? 근데 우리 느낌이 뭐 하면 된다? 합과 곱만 알면은 두 놈을 구할 수 있다 없다? 그걸 생각해야 돼요. 합과 곱만 알면 된단 말이야. 자, 그럼 2번 문제 보세요. 2번. 2번 뭐라고 돼 있어? 제곱의 합이지.
X 제곱.
X제곱. 자, 얘가 이제 우리가 좀 머리가 아프잖아.
곱한 게 얼마라 그랬어?
15.
이걸 우리가 배운 걸 한번 생각해봐. 자, 나 1차식으로 만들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어?
답은 3인데.
어이씨, 암산했어.
네.
아, <laughs> 내 말은 자, 아까 2차 2차지.
<laughs> X 플러스 Y는 8Y.
근데 자, 1단계 1차를 만들자. 이거 인수분해 됩니까?
네.
안 돼요.
인수분해 됩니까?
안 돼요.
안 되지.
네.
인수분해 탈락이지. 그럼 우리가 배울 게 한 게 없잖아. 아까 2차 함수 하는 거 배웠어 안 배웠어?
곱생각.
배웠어요.
아직 안 배웠지. 말만 들었지.
네.
그 다음에 상수항 빵 만드는 것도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어요.
안 배웠지. 말만 했잖아.
안 배웠, 말만 했어요.
한 번도 안 풀어봤잖아. 말만 들었지.
네.
그럼 어떻게 풀어?
저.
그래서 이게 뭐야? 제곱의 합이지.
네.
이거 무슨 식이라 그래? 이렇게 XY를 바꿔도 똑같은 거. 대칭식이라 그래. XY 자리를 바꿔도 똑같아 안 똑같아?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대신에 뭘 집어넣는다?
X, Y.
X. 여기 대신에 집어넣어도 안 바뀌어.
Y.
이런 식으로 대칭이. 그래. 그런 놈이 있는 놈은 아, 이 두 놈을 위해서 우리는 뭐만 알면 돼? 뭐만 알면 돼요? 합과 뭐야?
곱.
곱만 알면은 방금 이 공식을 쓰면 답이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요.
이게 이렇게 하자 이 뜻이야. 이렇게 하자. 근데 선생님 만약에 내가 이거 모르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상수항 빵 만들어야 돼. 그러면은 여기 얼마 곱해야 돼? 34. 여기 얼마 곱해야 돼? 15 곱해서 빼면 빵 됩니다. 졸라게 복잡하잖아.
15.
아, 곱해가지고 빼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예, 이거 모르면 이거 풀 때 치명적으로 복잡해집니다. 할 수는 있어요. 근데 너무 복잡합니다.
아, 너무 치명적인데.
그렇죠. 치명적이에요. 숫자가 너무 커지잖아.
아, 오늘 9차 방정식 푸는 줄 알았네.
그죠?
그럼 오늘 9차 방정식 풀었다고.
포기한다.
자, 그러면은 자, 어떻게 우리 목표는 뭐야? 합곱만 알면 돼, 안 돼?
돼요.
그럼 얘를 뭐야? 우리는 AB에 가는 방식으로만 이렇게 고치는 거야. 그래서 AB만 구하면 되지, 이제.
네.
그럼 얘는 제곱의 합은 뭐야? 시작. 합의 제곱.
X 플러스 Y.
X.
합의 제곱 마이너스 2곱이잖아. 맞아, 맞아. 얘가 얼마라고? 34잖아. 맞아, 맞아.
맞아요.
제곱의 합은 합의 제곱 마이너스 곱성수 변형.
네.
곱이 근데 얼마라 했어? 어머나, B가 15네. 끝났네. 끝났네. 맞아, 맞아. 됐지? 그럼 B 15 집어넣으면은 A 제곱은 얼마야?
네.
34 더하기 15 이게 얼마? 마이너스 30이지. 이항하면은 플러스 30.
6.
그래서 얼마?
60.
64. 예쁘게 나오잖아. 이 복잡하면 못 구하지.
1.
얘가 아, 조심해야지.
8, 8.
뿔마팔이잖아.
풀마 8.
뿔마팔.
뿔마.
얼마?
얘가 8이고 또 뭐 더 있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그럼 A가 8일 때 B는 얼마야? B는 한 개지.
네.
네.
B는 뭐, 항상 뭐 된다?
15.
또 뭐 있어?
15.
15.
두 개 있잖아. 그러면은 자, 합니다. 2차 방식 만들자. 합한 게 얼마? 8. 곱이 얼마? 15니까 t제곱 마이너스 합이야.
마이너스 8t 플러스 15.
8.
이거의 두 근이 x, y 돼, 안 돼? 그래서 이 3, 5 어디야? 둘 다 마이너스지.
네.
그래서 하나는 3, 하나는 5. 그러면 x, y가 답이 뭐 돼?
3, 5, 5, 3.
X가 3일 때 y는 5. 반대도 해야 됩니다. X가 5일 때 y도 3 이렇게. 그 다음 요거 되는 2차 방식 만들면은 t제곱 플러스
T 제곱 플러스 8t
플러스
8t 플러스 15 이퀄 0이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15. 3, 5.
그러니까 답이 뭐야? 마이너스 3이지. 마이너스 3일 때 얼마?
마 3, 마 5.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마이너스
마오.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
3.
이게 딱 뭐 나오겠어? 내 집으로 만든 사각형 넓이 구하라 딱 좋잖아.
여의도.
와.
아, 싫다.
그런 식으로 나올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저건 다 자폭형만에
있어요.
네, 그렇게 나온다.
나오고 자폭형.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오늘의 2차 그 연립방정식은 기본이 뭐다?
1차.
1차를 만들어야 되겠지.
2차
1차를. 1차를 여러분 뭐밖에 안 배웠다?
인수분해.
인수분해 되는 것밖에 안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소거하는 게 아니고 뭘 이용한다? 합곱을 알면은 풀 수가 있다. 합곱을 언제 쓴다? 주로 대칭식이 나올 때.
대칭식.
X를 바꿔 똑같은 대칭식을. 아, 그때는 우리는 이걸 뭐 다른 거 하지 마. 그냥 아, 요걸 뭐야? 이걸 X 플러스 Y A로 놓고 그걸 B로 넣어서 이걸 뭐야? AB 하나씩 고쳤어. AB 말면 돼, 안 돼?
해요.
알겠습니까?
네.
이렇게 해서 풀이했고. 그럼 다음 시간에 뭐 하면 돼?
시험.
아까 안 한 거. 아까 안 한 거 뭐였어?
아.
아까 뭐
산수항.
그 소거
소고왕.
이창 한 번은 해야 됩니다.
이창소.
왜냐면 여러분 첫 해기 때문에 학교 선생님들이 그런 걸 인지를 못하고 시험이 낼 수 있어 없어? 귀찮으니까 막 아무거나 문제를 냈어. 알고 보니까 인수분해가 아니고 뭐야? <laughs> 이창소거라는 걸 낸다든지 그럴 수가 있으니까 그거까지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대충 시험 문제 뭐 나오는지 아시겠어요?
네.
오메가도 했으니까 오메가 한번 살짝, 그죠?
아, 오메가.
아, 오늘 오메가
오메가 한 개 정도.
야, 오메가 괜찮아, 쉬워.
했어, 너.
안 했지만은 그래도 오메가가 중요하니까.
<laughs> 자세히 알려주시면 안 돼요. 오메가랑 오늘 한 것까지.
저 오메가를 하려면 처음부터 다 해야 되는데.
완전히 잊어먹기 전에 한 개. 오메가는 한 개만 낼게. 아, 틀려도 괜찮아, 그지? 오메가는 한 개 내고, 그 다음에 오늘 한 것도 중요한 게 몇 개밖에 안 했지? 그지?
오메가.
그러면 오늘 시험 문제 뭐 나오겠어?
연립 2차.
요거 하는 거 한 개. 인수분해서 하는 거 한 개. 그죠? 그 다음에 아까 간혹 이상한 거 내가 시험에 잘 나온다는 거 있지?
오메가가
그거 정도 한 개 정도.
네.
이렇게. 알겠습니까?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합니까?
수고하셨어요.
이거 어떻게 꺼요?
아, 내가 끌게.
물리면 돼.
이게 뭐지? 나는 내일 시험 있어? 내일? 오, 내일.
모래 아니야?
여기 있네.
모래?
아, 뭐.